지금 검찰이 하는 거 보면은 정말 한심한 검찰입니다. 공수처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수처는 공수처를 하지 말고 통신조회 부처로 만들으세요. 거기 맞습니다. 검찰은 어? 지청장들이 말로 안 들어서 지청 차장이 사퇴를 하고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도 밑에서 이 사람은 조사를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면은 정권에 있는 사람이라도 하도록 지청장들은 해줘야 되지. 그 사건을 막아가지고 언제까지 막겠다는 겁니까? 만약에 당신들이 정권을 다시 잡았을 때는 그게 묵과할 수 있겠죠. 정권이 바뀌면은 그 사건은 다시 재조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조사 수사는 대통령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되는 거지. 그 조사 수사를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가 삼 개월뿐이 안 남았습니다. 오월 구일이면은 문재인 대통령 퇴임입니다. 계산해 보시오. 삼 개월입니다. 아직까지 경찰, 검찰, 판사들이 공수처가 정권의 허수아비 노릇을 할 거라 생각합니까? 그렇게 허수아비 노릇을 한다면은 경찰, 검찰, 판사들은, 공수처는, 당신들은 자격이 없습니다. 정권이 바뀌었을 때 얼마나 경찰, 검찰, 판사, 공수처가 책임질 일을 하려고 생각합니까? 적어도 좌우 보지 말고 조사를 하고 수사를 해야 되겠다고 어? 아래서 이야기한다면은 하도록 해야죠. 내가 지청장이라 해서, 내가 대통령이라서, 내가 국무총리라서, 내가 법무부 장관이라서, 행안부 장관이라서 막아야 막는다. 한번 막아보십시오. 그것이 지금이 끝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장모 사건이 검찰에서 벌써 무혐의 된 겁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검찰이 또 만들어서 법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심에서 판사들한테 무죄가 지금 대피는 거 아니냐고. 야당은 무조건 조사 수사를 해야 되고, 여당에 어떤 관계에 있으면은 정권의 관계에 있는 사람은 조사 수사를 못하도록 만든다. 내가 이 지청장이 어, 성남의 이 지청장이 누군가 압니다. 이 사람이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리지널 현정권의 허수아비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경찰, 검찰, 판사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법을 집행을 정확하게 하고 어, 법치를 지키고 누구와 관계없이 법을 집행해 줘야만이 대한민국이 성공한 나라가 됩니다. 그렇지 않고 무조건 내 편이면은 못한다. 그러면 경찰, 검찰, 판사들이 공수처가 있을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힘세고 주먹 있는 사람만 어 되는 거 아니냐고, 빽 있고. 그런 경찰, 검찰, 판사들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적어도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법을 지켜야 됩니다. 일반 국민들 보고는 법을 지키라 하지 말고 경찰, 검찰, 판사들, 정치인들, 당신들부터 법을 지키라 말입니다. 교도소 가고 구치소가 있는 사람들이 당신들보단 어, 자원해서 갔겠습니까? 당신들은 그 사람들보다 더 자원한 사람들이라 말입니다. 그래도 당신들 빽이 있고 돈 있고 하니까 당신들 안 가는 거 아니냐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은 법을 지켜줘야 대한민국이 성공한 나라가 됩니다. 이래가지고는 대한민국이 선진국 갈 수가 없어요. 곳곳에 이 문제가 투성이라는 겁니다. 오 년 동안 북한 문제도 그렇고 모든 게 지금 투성입니다. 그래도 이 정부를 좋아하고 지지를 이렇게 보내는 대한민국 국민이 문제다라는 겁니다.